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오늘은 아이 뭐야, 재설정. 자, 오늘은 케이크 타워에 도전해 볼 거예요. 오늘은 일 편, 이 편, 삼 편 이렇게 나눠질 거거든요. 삼 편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커피 케이크부터 오늘, 오늘은 커피 케이크부터 파인애플 케이크까지 아니야. 음, 파인애플 케이크까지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커피 케이크. 음? 커피 케이크, 커피 케이크. 맛있어 보, 맛있어 보이는 무늬. 딱 봐도 케이크냐? 이게 죽을 수도 있어요. 방심했다. 이 타워가 짧은데 죽으면 방심할 수 있어요. 이게 네 방 아니면 세 방이기 때문에 운 좋으면, 운 좋으면 세 방이고 원래는 네 방이에요. 아닌가? 나 지금 엄청나게 제가 이거 녹화 전에 해봤거든요. 내가 엄청 살짝 나왔나? 아니면 내가 저번에 해서 그런가? 너무 쉬운데요? 이거 어떡하나? 아, 아, 괜찮아요. 애플 케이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뭐지? 왜 여기서 보면은 로블록스 문양인데 왜 여기서는 그 마인크래프트? 그거지? 뭐지? 애플! 애플파이. 맛있겠다. 조심해요, 조심. 이거, 이거 설마 사과 껍데기야? 뭔 소리 하는 거지? 어어, 다 케이크가 있네? 왜냐면 케이크 타워니까. <laughs> 나는 초코 케이크가 제일 좋아요. 초코 케이크 있나? 오늘 하나? 오늘 하면 좋겠다. 아, 아, 아! 음, 이번엔 왼쪽? 음, 안 돼. 그럼 이번에는 또 가운데? 오, yes! 첫 번째는 진짜 어려웠는데, 아니, 첫 번째는, 뭐야, 이거. 응? 아이고, 에스컬레이터였어? 첫 번째는 다 틀렸는데, 두 번째만 일 트. 오야! 라운지? 어, 잠만. 저 한번 꾸며볼게요.
음흠. 옷 갈아입고 올게요. 자, 어때요? 로니가 꾸민 이 작품들 보시나요? 특히 이 용이 제일 귀여워요. 아니, 제일 눈에 띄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초콜릿 케이크. 제가 좋아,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 여기 나왔네요. 네, 여기로, 아, 여기 막혀있구나. 어, 여기 색이 참 예쁘다. 노란색은 그냥 노란색이고, 빨간색은, 노란색은 끝부분이, 끝부분이 노란색이고, 빨간색은 끝부분이 골드색이고, 초록, 연두색은, <coughs> 잠깐만요. 초록색은, 아니, 연두색인가? 어, 연두색 끝, 끝부분은 살짝 민트색이라 할까, 청록색이라 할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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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손짓도 못해서 할 수가 없네. 응? 그리고 파란색은 끝부분 보라색. 쓸데없는 말 하고 있어, 계속. 그쵸? 어이없네. 오, 야! 아, 이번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바본가 봐. 아니, 나 여기서 왜 떨어지지? 아, 진짜. 아, 힘들게 올라가는 중. 아, 응? 아, 뭐야? 혼란스러웠다면 죄송합니다. 여기 아니야? 응? 아, 잠깐만. 여기? 아, 진짜. 왼쪽, 오른, 그럼 오른쪽이네. 오른쪽 맞나? 이거 왼쪽에서 떨어지지 않았어요, 저? 오른쪽. 어, 맞네. 응? 나 왜 방금까지 그거 했지 않았어? 방금 뚫려 있었지 않았어요? 음, 왼쪽. 케이크, 케이크. 내가 좋아하는 여기 왜 체리가 있냐? 초콜릿이 껴있어야지. 체리 맞지? 사과인가? 야! 야!
야, 야, 야! 와, 한 번도 안 맞고 갔어. 역시 로니 클래스. 노랑이들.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내가 좋아하는 초코케이크. 와, 이 빨대 같은 것 때문에, 아, 양초 때문에. 빨대. 뭐. 아, 이거 피 닳는 거야? 양초 때문에 떨어질 뻔. 동그란 볼, 초코볼. 초코볼 뭔지 알죠? 아니, 이거 피 닳는 거야. 다 이거 매끈한 게. 오케이, 매끈한 걸 밟지 않겠어. 이런 것도 다 피 닳는 거지? 어, 어, 아! 하, 죽으면 그냥 넘어갈게요가 아니지. 아, 진짜 여기서 왜 죽냐? 어, 오케이. 아, 잠만. 이 아니라 체리 밟아주고 꽃인가 모르겠는데. 야, 하! 아, 한 방 맞고 갔네요. 베알리 점프 안 해도 되지. 근데 용, 용, 뚜, 용, 저 너무 뚱뚱해요, 용 때문에. 야! 오케이! 나 여기서 왜 죽냐, 진짜. 어, 잠만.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피 관리도 좀 해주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 끝으로 건너뛰기를 해서 로벅스를 할까 하는 아니고 저 로벅스 없습니다. 어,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그런 거야? 아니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왜 떨어진 거지? 사다리를 타는데? 너무 가운데를 해서 그런가? 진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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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왼쪽 아니면 오른쪽으로 해. 왜 가운데로 해서? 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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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드디어. 드디어. 몇 개 남았어? 다섯 개 남았어? 생일 케이크. 생일 케이크. 아, 진짜. 예민한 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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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빨강, 아.
오케이, 감 잡았다. 연한 걸로 가야 돼. 좀 더 연한 걸로. 이런 진한 거 말고 연한 걸로 가야 돼. 이거겠지? 어, 야! 이거는 어, 생일 케이크인데 피 닮는 거야? 아니네. 핫뚜, 핫뚜를 밟으면서 이건 피 닮는 거겠지. 어, 역시 맞았어. 이건 오레오 아니야? 근데 맵이 진짜 생일 케이크 같은. 응? 그냥 여기로 이거 이, 이게 지름길이야? 아니면 이게 원래 맞는 길이야? 이게 지름길이야? 이게 지름길인가 보다. 아닌가? 여전히 감 못 잡은 로니씨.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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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노란색! 난 노란색을, 나는 주황색을 좋아하지만 노란색으로 간다. 주황 티비. 소리 나는 거지. 어, 야! 네 개 남았다. 반 남았어. 반. 반 남았어. 반. 반반 치킨 대 반반 유치원 레드벨벳. 빨간 맛 궁금해 honey. 안나때 영원한 strawberry 그맛 잡 잡아 baby. 그만야. 어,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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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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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왜 막혔는데 왜, 왜 여기서 쭉 하, 시작인가? 레드벨벳. 어? 오케이. 빨간색 영이랑 초록색 영이 들어가야 되는가? 뭔가 노 뭔가 노란색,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뭔가 차가워 색이. 아? 아니 나 왜 죽었어? 나 왜 죽었지? 아?
왼쪽에 파란색, 노란색 용은 좀 차가운 분위기, 그리고 왼, 오른쪽에 빨간색, 초록색은 좀 따뜻한 분위기죠, 여러분들. 그쵸? 안 되겠다, 진짜. 이거 한 번만 더 떨어지면 나 편집에 임한다. 요플레, 요플레는 맛있긴 하다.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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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하, 하, 하. 최고 기록이에요, 저. 잠깐만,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나? 하! 오케이. 점프만 잘해, 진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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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케이. 아, 나 이거, 나 이거 확인할래. 가운데 왔고요. 또 가운데? 아니고, 아니고, 맞고, 오케이. 난 여기서, 난 여기서 떨어지면 난 아니야. 아, 예야. 키키. 왜 메롱 그거지? 오케이. 아! 딸기 케이크. 아, 이게 딸기 케이크? 응? 이게 딸기 케이크라고? 그럼 처음에 뭐였어? 처음에 뭐였어? 은밀한 사실. 둘 다 딸기 케이크였다가 아니라 오레오? 왜 오레오? 아, 오레오 딸기 먹고 싶다. 맛있는데. 오레오도 그냥 오레오도 맛있고 오레오 초코도 맛있고 그것도 맛있고 오레오 딸기도 맛있고 딸기 요플레. 나는 여기 나는 초코 요플레는 안 좋아하고 딸기 요플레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요플레는. 아, 탕후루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 아, 탕후루 먹고 싶어. 아, 탕후루 진짜 먹방하고 싶어. 여기. 오케이. 어, 여기 피달는데. 밀크, 스트로베리. 난 초코우유 좋아해. 난 초코 아니면 딸기. 어, 예, 딸기 순식간에 해버렸고요. 이렇게 벌써 십오 분, 십오 분쯤 됐고요. 바닐라 케이크. 응? 응? 왜 이렇게 그거지? 어, 좀, 어? 아, 피의 벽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게 피의 벽돌이? 뭔, 뭔 그거지? 아, 아이스크림 중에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바닐라가. 바닐라 짱.
와, 벌써 우승이 십, 십이야, 십이. 하! 두두두네. 두두두두두두두. 용이 코에 벽을 막고 있어. 나는 꼼수. 난 꼼수를 써야겠어. 키키 가운데. 또 가운데. 오케이, 또 가운데. 이 사람은 가운데를 좋아하나? 아, 너무 먹고 싶다 진짜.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죽겠어. 나 지금 땡기는 게 뭔 줄 알아요? 떡볶이는 아니고, 아니 배고픈데 땡기는 게 없어요. 뭔지 알죠? 끼끼. 마지막에 대망 파인애플, 파인애플. 이번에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들어가야 되네. 여기 안에 볼 안에 파인애플이 있고요. 여기 아이 진짜 이 사람들 왜 그러시나? 아니 그냥 근데 이거 그냥 여기로 넘어가도 되지 않아? 이렇게? 응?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되잖아. 그렇지 않아? <laughs> 방금 됐잖아. 방금 됐잖아. 응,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 한번 해볼게. 아, 그냥 하자. 뭘 하겠다고. 나는 왼쪽인 것 같아. 나 지금 가운데 뚫려 있었어. 오케이. 여기서는 아, 가, 오른쪽 아니고 가운데겠죠? 가운데겠죠? 이 사람은 가운데를 좋아하니까. 오, 야! 오, 이렇게 하면 볼이 가득 차 있는 걸로 보이고, 이렇게 하면 응? 다 꽉 차 있는 걸로 보이네. <laughs> 방금 볼 안에 이거는 여기는 진짜 꽉 차 있는 걸로 보이고, 여기 이렇게 보면 텅 빈 것처럼 보이고. 아닌가? 오, 나 이거 팩인 줄 알았어. 나 이, 나 안에 있는 이게 빵이 사람 얼굴이고 나 팩한 줄 알았어. 무슨 어, 맛있겠다. 아, 잠만, 저거 뭐야? 근데 도넛이야? 도넛에 하얀 하얀 게 들어가 있어? 이거 파인애플 튜브. 호호호호, 파인애플 튜브야, 도넛이야? 파인애플 튜브겠지? 파인애플. 아니 저렇게 파인애플 같은 거는 그거 그거밖에 없는데. 오케이. 이게 이거 뭔가 바나나 케이크나 파인애플 케이크 같아. 이거 바나나. 바, 노란색 하면 떠오르는 과일은 바나나요. 전 바나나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바나나가 아니라 바닐라.
이 편에는 호박 케이크부터 음 호박 케이크부터 보바 케이크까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 그리고 한편에서는 블루베리 케이크부터 카라멜 케이크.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 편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기 보이시나요? 음, 악마의 웃음. 음, 뭐야? 뭐야 저거? 저거 아래에 뭐야? 아래에 뭐야? 뭐 타워 만드나? 맵인가? 이, 이 맵인가? 그런 거 없다. 어? 저기 있었네? 음, 이건 삼 편에 정리할 거고요. 어허. 일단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기. 원래 모습, 원래 모습으로. 그냥 제가 하, 내가 한 게 뭐 있지? 어, 이거 빼, 어? 그리고, 응? 그리고 스카프에서 이걸 삭제해. 그리고 얼굴 바디 부품에 이걸 삭제해. 여기서부터가 좀 모르겠네. 어, 여기인 것 같은데? 아, 모자다, 모자. 어, 요거. 삭제하면 원래 모습으로 왔어요. 히히. 근데 왜 여기 초록색이 보이지? 원래 초록색 안 보였었는데? <clears throat> 어? 어? 왜 노랑이들, 이, 왜 노랑이들이 저기 있지? 죄송합니다. 어, 귀여워. 로니.
노랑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두 번. 저걸 해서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브이아이피만 들어갈, 나 V, 나 브이아이피잖아. 물음표. 아, 잠깐만, 이거 갈아입을까 말까? 일단, 그 pop it, pop it. 어? 뭐지? 이거. 바지만 볼 수 있나, 나? 하! 야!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이거 없앨 수 없어? 아, 재설정하면 되지. 역시 난 똑똑해. 물음표. <laughs> 고양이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우! 응? 발렌타인 이벤트? 빨리 해야겠는걸. 이 편에서 할 수도? 이 편에서 보자. 안녕!